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이 땅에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삼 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자, 여러분 여기에 누가 나와요? 아브라함이 나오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데 아브라함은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네, 네라고 대답을 했어요. 우리 성경 말씀 잠깐 들어가기 전에 나는 어떤 모습일까 한번 볼까요? 우리가 엄마한테 엄마 나 핸드폰 사주세요 그러면은 엄마는 뭐라고 그래요? 한 번에 탁 사주시지는 않고 한 번에 사주시는 분도 있죠. 다음에 사줄게. 엄마는 뜻이 있어요. 뜻이 있어서 다음에 사줄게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어떤 친구는 어, 엄마는 맨날 기다리라고 그래. 흥치, 뽕 이러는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네 엄마 나 기다릴게요 하는 친구도 있어요. 어떤 친구가 여러분 더 이뻐요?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친구에 속할까요? 자, 우리 친구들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어요. 굉장히 나이가 많죠? 칠십오 세고 결혼도 해서 사라라고 하는 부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가 살고 있는 본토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버지 떠나서 어디로 가래요?
근데 어디로 가라고 하는지 그 장소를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내비게이션도 없는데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떠나서 가라고 했어요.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래서 이 사라와 함께 짐을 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나갔어요. 그리고 가는 곳마다 거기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감사기도를 드렸어요. 그래서 들어간 곳이 어디냐 하면은 바로 가나안이에요. 우리 이 아브라함은 나이도 많고 머리에 들은 것도 많았지만 정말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들어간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큰 축복을 주셨는데요. 어떤 축복을 주셨냐면은 백 살에, 백 살에 아들을 주셨어요. 이 아브라함은 자기가 나이가 많아서 자기에게는 자손이 없을 줄로 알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백 살에 아들을 주셨어요. 아들을 주시면서 또 약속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언약이라고 하죠. 이 언약은 사람의 약속과 달라서 어그러지지 않아요. 하나님이 꼭 주시는 거기 때문에, 이뤄주시는 거기 때문에 언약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 이삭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같이 그리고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해주신다는 약속을 하셨어요. 아, 그런데 이 이삭을 통해서 그런 약속을 하시고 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삭이 열여섯 살쯤 됐을 때에 그래도 힘이 셌겠죠? 아빠보다는 힘이 셌겠죠? 근데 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어요. 그때 어떻게 했을까요? 아니, 이삭이 죽으면, 이삭이 죽으면은 하나님의 약속은 다 어그러질 텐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이런 갈등이 있을 수 있었을 텐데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실제로 정말로 드리려고 했을 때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삭을 대신해서 제물, 양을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그 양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하시고 이삭을 살리시고, 그리고 이삭, 이렇게 또 순종한 이삭에게 큰 복을 내리시고 이삭의 자손들을 통해서 정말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은 자손을 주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된 거죠.
전도사님이 예배를 같이 여러분들하고 드릴 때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떠나라, 어디로 갈지도 모르면서 앞으로 나가세요 할 때 나갈 수 있는 친구가 있냐고 물어봤었어요. 그때 나는 갈 수 있어요 라고 우리 친구들이 손을 번쩍번쩍 들었었죠. 깜짝 놀랐어요. 이런 믿음은 내 생각으로 손을 드는 게 아니에요. 그런 믿음도 하나님이 주신 거죠. 아, 여러분들은 손을 막 드는데 사실 전도사님하고 우리 선생님들은 아, 글쎄 글쎄 음 하고 약간 망설였거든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믿음 좋게 손을 들었어요. 하나님이 부르면 갈 수 있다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리다고 믿음이 요만큼이고 우리가 어른이고 키가 크다고 해서 믿음이 이렇게 커지는 것은 아니에요. 어린이들도 믿음이 이렇게 클 수 있고 또 아브라함처럼 나이가 많고 칠십오 세가 되고 백 살이 돼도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믿음을 가질 수 있어요. 우리들도 나이에 상관없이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큰 믿음, 어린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같이 기도하기로 해요. 그리고 그렇게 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는.